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보고서 적정 판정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해 연결 영업 손실은 천십억 정도 나왔죠. 자, 연구개발을 천십억 정도 쓰면서 연구개발을 좀 진행을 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연구개발을 하는 기업은 이 매년 적자가 나올 수밖에 없죠. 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구개발을 하고 있죠. 신약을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임상을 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 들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영업 손실이 발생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게 지금 연구개발 기업들이 영업 손실이 좀 크다 그래서 이게 좀 나쁘거나 작다 그래서 좋거나 그렇게만 볼 수 없습니다. 이 제약바이오 특징이 그렇죠. 그래서 이 제약바이오 부분은 이 삼상을 진행을 하는 또는 이 마무리 작업이 좀 많은 그런 상황이다. 그러면 이런 비용이 더 많이 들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이 투자되는 돈이 좀 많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진행이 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천십억 정도 나왔고, 지금 이제 하락 파동을 조금 가져가고 있죠. 하락 파동을 좀 가져가고 있는데 좀 많이 내려오면은 저가 매수세가 계속 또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하락 파동이 일어나고 있지만 현재 에이치엘비는 상승을 위한 하락 파동이 전개되고 있죠. 눌림목 하락 파동이 진행 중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해외 증시 분위기 보시면 미 증시 나스닥이 장중에 뭐 마이너스 뭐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지금은 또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으로 진행을 하고 있죠. 지금 외부적인 이런 이 요인들을 보면은 크게 주가가 내려갈 만한 요인은 크게 찾아볼 수 없는 상황이다. 아, 그냥 뭐, 아, 눈치 보면서 보합권의 흐름 요런 정도로 진행이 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저는 코스피 영 점 육 퍼센트 상승에 코스닥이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오늘 감사보고서 제출했는데 적정 받았죠. 감사의견 적정, 당해 사업연도, 직전 사업연도 적정. 자, 감사의견서, 어, 감사보고서 적정을 받아냈습니다. 자, 이렇게 좀 받았고, 자, 지난해 사업연, 이, 지난 사업연도 연결 영업손실은 천십억 정도 나왔는데 한번 보시면, 자, 에이치엘비 사업보고서를 통해서 지난 사업연도 연결 기준 영업손실이 천십억, 천십 점 일팔억 원으로 전년 대비 적자 지속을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같은 기간 매출액은 전년 대비 이십사 점 이구 퍼센트 증가한 육백구십팔 점 이오억, 그리고 순손실은 전년 대비 적자 지속한 천백십육억 정도를 기록을 했죠. 별도 기준 매출은 삼백육십삼 점 칠오억, 전년 대비 이십오 점 삼오 퍼센트 감소를 했고, 영업손실은 백사십사 점 오이억으로 전년 대비 적자 지속, 순손실도 오백사십칠 점 삼육억으로 전년 대비 적자 지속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지금 뭐 이렇게 적자를 이 보여줬는데, 자, 요런 적자가 나오는 부분은 크게 이 에이치엘비에 있어서는 크게 문제가 된다거나 이렇게 볼 이유가 없습니다. 이렇게 볼, 볼 이유가 없고, 지금, 지금은 매출이 나오는 게 조선업 쪽에서 매출이 좀 나오는 부분이죠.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고, 근데 에이치엘비의 지금 가치 부분은 이 바이오 쪽에서 가치 형성이 크게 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어, 지금 간암 삼상 그리고 위암 엔디에이 승인 신청에 대한 그런 작업들, 그리고 선낭암 임상 이상 그리고 위암 신청을 위한 그런 작업들, 그런 작업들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좀 나왔고, 오늘 셀트리온 그룹이 블록딜 이슈로 칠 퍼센트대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자, 코스닥에 보면은 외국인들이 계속 매도를 하고 있다가 한 시 반 정도부터 해서 쭉 매수 방향으로 들어오면서 외인이 백구십사억 매수로 전환했죠. 기관도 사백이십억 매수로 전환했습니다. 매수로 진행이 됐고, 자, 그리고 지금 코스피는 기관 이천팔백억 많이 샀죠. 외인이 천백억 정도 매도가 나왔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였고, 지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 지금 워낙에 크게 주가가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이제 방향을 위로 틀어가고 있죠. 오늘 신한하고 제이피모건이 오히려 샀죠. 신한하고 제이피모건이 매수했습니다. 이 대표적인 공매 창구에서 지금 거의 뭐 제이피하고 신한이 주가의 방향을 좌지우지 쥐락펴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오늘 장중에는 삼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이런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좀 눌러대다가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쭉 밀어올리는 이런 모습이 전개가 좀 되었죠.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었는데, 현재 에이치엘비의 주가 위치 자체가 워낙에 낮습니다. 그러나 이런 지금 낮은 위치에서 이제 파동을 좀 태우고 있죠. 삼 일 연속으로 양봉을 보이고, 그리고 이제 하락 파동이 조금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 리보세라닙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왔고, 거기, 어, 거기다가 이 나노코박스에 대한 그런 소식이 아주 이 강한 소식이 나왔죠. 어, 주말에 강한 소식이 나와서 그런 부분 가지고 좀 올라서는 이 버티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추가적으로 이제 확실하게 나노코박스가 어떻게 아, 긴급 사용 승인이 되었다. 이런 소식까지 전해지지는 못하면서 지금 오늘 좀 하락했죠. 일 점 육칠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외국인이 한 팔천 주 팔았죠. 그러니까 외인들이 그렇게 많이 매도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이피하고 신한에서 매수가 들어왔는데 물량이 얼마 되지 않죠. 그러니까 이 관망을 하는 그런 분위기였고, 기관이 삼만 오천 주 정도 매도가 나왔는데, 기관은 이 에이치엘비 주가의 방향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리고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제이피모건하고 모건스탠리 외국계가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외인이 삼만 오천 주 매수 들어왔고 기관 이천 주 매도 나왔죠. 자, 이러면서 지금 뭐 영 점 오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했죠. 지금 이렇게 파동을 올라가서 눌러주는 이런 하락 파동이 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오일선을 깨고 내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까지 내려왔지만 십일선 딱 터치하고 나서 저가 매수세가 또 들어왔죠. 제이피모건하고 모건스탠리. 자, 들어오면서 지금 오십 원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넥스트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삼 점 구 퍼센트까지 내려갔지만 오일선 딱 터치하고 다시 올라서는 이런 모습 보여줬죠. 지금 이 나노코박스에 대한 부분이 기대감이 완전히 사라지거나 없어지거나 그러지 않았죠. 지금 아주 강력한 소식이 베트남 언론을 통해서 일단은 이 일 전에 나왔습니다. 이 일 전에 그렇게 나온 부분을 보면은 곧 유통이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로 전개가 되고 있죠. 자, 그런 상황에서 오늘 수급은 나쁘지 않았죠. 수급은 나쁘지 않고 공매도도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에이치엘비 오늘 공매도가 칠만 칠천 주 정도 공매도가 나왔죠. 자, 요렇게 전개가 되었는데 지금 보시면 오일선을 깨고 일단 내렸죠. 쭉 하락을 하고 지금 마무리 파동이 일어나고 있죠. 마무리 파동이 일어나고 그로 상승으로 올라서는 이런 이 재료들이 나왔죠. 무혐의, 예, 거기다가 지금 엘레바 대표이사 교체, 에프디에이 경력이 많은 이 대표이사를 교체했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리보세라닙에 대한 기대감이 또 크게 일어났습니다. 여기에 지금 주말에 나노코박스 지금 이 총리 부총리가 다 챙기고 있는 그런 소식이 또 나왔죠. 자, 그런 소식이 나오면서 강하게 올라섰다가 좀 밀렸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오일선을 일단 깨고 내렸습니다. 깨고 내려오고 어, 지금 몸통이 육십 선을 돌파하는 이런 음봉이 나왔는데, 지금 보시면 얘는 이렇게 가면은 또 이렇게 파동을 태우고 있는데 오일선을 깨지 않았다 그러면 오일선 타고 계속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은 오일선을 깨고 일단은 힘없이 좀 내려왔죠.
그러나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이렇게 내려오면은 저가 매수가 들어와서 좀 밀어올리고 이런 작업이 진행되는데, 눌림목을 한번 가지고 눌림목을 주고 나서 그 다음에 올라서겠다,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에서도 올라설 때 오르면 눌러주고 오르면 눌러주고 이런 파동이 좀 일어나죠. 강한 상승이 일어나기 전에 이런 파동이 좀 일어나고 있는데, 지금 하락 파동에서 바닥을 잡았죠. 완벽하게 바닥을 잡고 강하게 위로 치솟았죠. 여기도 보면은 하락으로 쭉 내려오다가 이 노란선 이십 선이 방향을 위로 좀 틀어가고 있죠. 틀어가는데 시간을 좀 쏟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한 호재가 나오면서 치고 올라갔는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쭉 내려왔다가 방향을 위로 틀고 있죠. 틀고 있는데 지금 이 소식이, 이 나노코박스 소식이 언제 나오느냐, 그런 부분에 따라서 어, 지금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고, 지금 그 기대감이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어, 좀 세게 많이 내려오면은 저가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지금은 일단은 오일선을 한번 깨고 육십 선까지 이 지금 몸통이 걸쳐 있긴 한데 이 몸통까지 깨고 내려오는 흐름이 나오면 조금 더 한번 눌러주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 여기서 올라서 지금 하락 파동이 좀 일어난다고 하면은, 하락 파동이 일어난다고 해도 결국은 이 육십, 이 이십 선 있죠. 노란 선. 요 선 언저리에서 한번 살짝 깨거나 아니면 요 언저리에서 부딪히면 올라가거나 뭐 그 정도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좀 깊게 파동을 태운다면. 그러나 이제 깊게 파동을 태우지 않고 조금 짧게 태운다 그러면 이 십일 선이 기준이 되겠죠. 십일 선이 이렇게 이제 내일 이렇게 올라오게 될 텐데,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내일 시작하고 살짝만 내리면 십일 선이 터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십일 선을 버티는 모습이 나오면서 양봉이 나와주면은 좀 다시 올라서려는 에너지가 크다, 이렇게 보, 어, 보시면 되고, 거래량이 좀 터져야 됩니다. 근데 거래량이 크게 나오지 않으면서 여전히 십일 선을 받치면서 거래량이 적은 이런 눈치 보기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여기서 파동을 조금 더 태울 가능성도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파동을 태우고 나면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눌러주고 나면 다시 밀어올리는 흐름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 에, 어떠한 호재 소식이 나와주면은 이렇게 눌러주고 바로 튀어 올라갈 가능성도 어, 배제할 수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중장기로 보시면 이거 뭐 알고도 속는 게 좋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알고도 속는 게 좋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시면 어, 지금은 뭐 파동을 조금 밑으로 내려 어, 가는, 좀 더 한 번 더 눌러주는 이런 파동이 나올 수 있, 어, 도 있겠구나. 어, 그리고 눌러주지만 결국 리보세라닙하고 나노코박스에 대한 기대감이 강하게 지금 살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눌러주는 파동이 나오면 바로 이제 저가 매수가 들어오고 상승 파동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죠. 결국은 이렇게 이제 이렇게 파동을 타고 가는 흐름을 보이겠죠. 파동을 좀 타고, 타고 가는 흐름을 보이다가 결국 이 백이십 선을 뚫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에이치엘비는 그렇게 흘러갑니다. 이게 그냥 무너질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에, 결국은 뚫는 흐름이 나올 텐데 그게 이제 언제쯤 나오느냐, 아, 그거는 이제 진행되는 과정, 나노코박스 진행되는 과정 또는 이 엘레바, 리보세라닙의 이런 호재 소식들, 그런 부분에 의해서 어, 결정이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결과적으로는 좀 조금만 더 길게 보면은 중기로 보는 상황만 보더라도 이 백이십 선은 뚫고 올라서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그런 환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